까꿍! 여기는요, 하단 로타리가 바로 일 분만 걸어가면 있는 그런 곳이에요. 저 보이시죠? 엄청 넓은 육 차선 대로. 그러면요, 저를 따라와 보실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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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짠! 나 땅순이 올라간다! 땅순이 왔다! 어디? 삼 층 따라가실까요? 짠! 부슐랭 가이드 티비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꽃을 선사를 합니다. 뭐와? 봄과 함께요. 이 사무실을 소개해 주실 누구요? 우리 대표님요. 제가 모셔볼게요. 대표님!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한 송이만 안 될까요? 한 송이만 안 될까요?
자, 그러면요, 아주 자세한 설명을 전문가이신 우리 대표님한테 제가 자세히 물어보도록 할게요. 대표님.
예.
네.
오늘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넓고 깨끗하고 모던하고 현대적이고, 아, 똑같은 말이네요.
네. 아니.
그런 대형 근생 사무실, 다용도 사무실을 소개할까 합니다. 아, 예, 꽃을.
네, 소개합니다.
자, 여기는 실제 쓸 수 있는 공간이 육십다섯 평인데 월세가 백오십만 원.
오! 여러분, 월세 백오십만 원짜리 없는 거 아시죠?
야, 예.
이렇게 넓은 곳에 육십오 평이에요.
네, 육십다섯 평에 백오십만 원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육십오 평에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여기 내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저기 하단 교차로에서 일 분 거리, 일 분 거리에 삼 층에 엘리베이터 있는 곳 육십다섯 평이라고요?
네. 음, 음, 네. 네.
백오십만 원 없습니다.
그리고 돌려받을 수 있는 보증금 오천만 원.
그리고요,
쭉 보시면 여기 있는 집기들, 아, 다 깨끗하죠. 그리고 저기에 있는 개별 방들, 탕비실, 또 여기 보면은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많고요.
화장실 두 개
화장실 남녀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거 싹 다 드립니다.
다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에어컨, 냉난방기, 그 다음에 개별 방에 있는 것도 다 포함입니다.
다 가져가세요. 에어컨, 냉난방기, 벽걸이 에어컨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음.
이 모든 것을요, 다 줄게요.
예, 이거, <laughs> 꽃도 좀 주실래죠.
그대에게 다 드립니다. 아니, 이, 이 꽃은요, 좋아합니다.
<laughs> 너무하네요, 진짜. <laughs> 입니다. 연락 주시면, 네.
그런데요, 이 금액에
음,
이 냉난방기도 있지만 컴퓨터가 벌써 몇 대입니까?
음. 그러니까.
컴퓨터만 해도 이 금액 다 빠집니다.
예. 음.
여러분, 이 사무실은 부동산 사무실도 될 수 있고요. 보험회사 사무실 아니면 복합 사무실 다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무실이 필요하신데 돈이 별로 없으신 분 그냥 오세요. 내가 맞이할 거야. 어떻게? 아주 친절하게. 그럼 어디로? 어디로 전화할까요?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전화 주시고요.
예, 또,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음. <laughs> 네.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지요.
음. 네.
오케이.
요것도 주시나요? 다 주신다 했잖아요.
끝.
<laughs>